오늘 말씀 제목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순종의 축복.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원칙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첫 번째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두 번째 말씀도 듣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게 하시는 말씀 하시는 첫 번째 말씀을 이렇게 잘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첫 번째 말씀을 이렇게 아멘으로 안 받는 사람은 두 번째 말씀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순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아멘으로 받고 그대로 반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면은 아멘 잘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먼저 배워야 될 게 순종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 보면 순종을 참 이렇게 어렵게 배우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이 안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이 안 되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 있겠지만은 우리가 너무 똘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변에 똘똘한 사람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가 안 된다고 하는 이야기를 이렇게 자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똘똘하신 분들이 마귀한테 속을 때 보면 너무 쉽게 속아 넘어간다는 겁니다. 예, 진짜 똘똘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결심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 나는 순종하며 살리라. 예, 우리가 이게 순종하며 살리라고 결심하면 어느 날 이렇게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듣고 분별 없이 무조건 순종하라고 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씀에 대한 분별 없이 순종하는 것은 순종이 아니라 맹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순종이지 맹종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창세기를 읽다 보면 사대 족장 아브라함, 뭐 이삭, 야곱, 요셉 이렇게 나오는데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냐 하면 순종을 잘했다는 겁니다. 야, 정말 순종 엄청 잘한다. 믿음 좋다고 하는 말이요, 다른 말로 바꾸면 순종 잘한다는 얘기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어린 사무엘을 부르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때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계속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고 달려갑니다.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이 부르시는 줄 알고 하나님의 음성 듣는 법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이 너를 부르시거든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정말 듣기를 원한다 그러면 먼저 들은 대로 순종하겠다고 하는 것부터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에게 가르친 하나님의 음성 듣는 방법, 말씀하시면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듣겠다고 여러분 해보세요. 하나님이 아마 즉시 말씀해 줄 겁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 두 가지가 있고, 또 하나는 그 말씀에 순종하면 주시는 약속의 말씀 한 개가 나와 있는데, 우리가 듣고 순종해야 될 두 개의 말씀은, 첫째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라고 하는 말씀이고, 또 하나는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제일 처음 만났을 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들에게 사명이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사명 없이 태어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 왜 나를 부르셨을까? 하나님이 아직까지 나를 안 데려가시고 이렇게 살려두셨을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들한테 간증한 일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이 병원에 입원해서 들어 누워 있는데 들어 누워가지고 입원한 사람들한테 계속 전도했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듣고, 야, 우리가 들어 누워 있다고 전도를 못하는 건 아니구나, 그런 걸 배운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도 복음을 전하려고 그러면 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전도의 때와 장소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디엘 무디가 시카고 집회 때 내일 저녁 집회 때 결신 기도하겠다고 사람들을 다 돌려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시카고 도시 전체에 큰 불이 나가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디엘 무디가 그 밤에 그 사람들을 결신시키지 않은 것을 후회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을 미루지 말아야 돼요. 그 사람이 내일까지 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이런 감동이 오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 우리가 복음을 이렇게 전하게 되면 복음이 내게도 유익을 끼친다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 거, 내게 복음이 없거나 혹 복음이 내게 유익을 끼친 거를 아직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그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자기의 전 재산을 처분해서 밭을 살려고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사람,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밭을 갖고 있는 사람이 밭에 묻힌 보물도 자기 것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밭을 갈다가 보화를 발견했는데 그 밭이 자기 밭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보화를 갖고 싶은 마음에 자기의 전 재산을 처분하고 그 밭을 샀다는 겁니다. 왜? 밭에 감추인 보화가 이제 봤으니까. 오늘 우리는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복음의 능력을 누구보다도 먼저 누려야 되고, 예수님의, 예수님은 우리에게 복음으로 풀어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 안에서 모든 게 풀어진 거를 풀어졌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복음 안에서 이런 사실이 믿어진다 그러면 이 얼마나 우리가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는 거 약간의 유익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유익을 얻는 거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러므로 듣고 순종해야 될 말씀 두 가지 명령과, 그리고 우리가 명령에 순종할 때 우리에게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임마누엘에 관한 약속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말씀은 딱 너희는 가서, 한 번 더, 너희는 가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첫 번째 명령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너희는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가라 하는 명령을 이렇게 내리셨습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가야 될 사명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가라고 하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한 사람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예수님 가라고 하는 말씀에 순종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내가 직접 가는 겁니다. 복음을 들고 복음이 필요한 곳으로 내가 직접 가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 전도자가 되든지 아니면 선교사가 되든지, 그래서 직접 복음의 현장으로 가서 복음 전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가정도 있고 자녀도 있고 직장도 있고 여러 가지 형편에서 갈 수 없는 사람은, 그런 두 번째는 나 대신 누굴 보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낸 일을 하셔야 돼요. 내가 못 가면 우리가 옛날에 품앗이 하듯이 다른 사람이라도 내 대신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우리 교회에서 하고 있는 선교사를 파송한 일입니다.
제가 선교사 파송할 때 그 이천사백만 원 헌신하라고 이렇게 늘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냥 매번 보낼 때마다 어떻게 어떻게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헌신한 분들이 생겨서 잘 보냈습니다마는, 제 마음의 소원은 야, 싸놓고 좀 보냈으면 좋겠다. 에? 이천사백만 원 헌신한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싸놓고 그냥 선교사들을 매일 야 이거 보내 돈이 많이 생겼으니까 좀 사람을 찾아봐야 되겠다. 그리고 신문 광고도 내고 이래가지고 좀 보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드는데 아직, 아직까지 그렇게는 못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내가 못 가면 남이라도 보내는 거, 이렇게 우리가 예, 가라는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안 된다. 그럼 돕는 겁니다. 돕는 거. 예? 내가 가야 될 자리에 대신 가 있는 그 복음 전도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돕는 겁니다. 어떻게 우리가 도울 수 있냐? 첫째, 제일 중요한 게 기도로 돕는 겁니다. 예, 우리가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또 선교사가 나왔을 때 약간의 우리가 그 위로비, 후원금, 여비 이런 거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늘 선교사들에게 관심을 갖고 마음을 거기다 두는 거, 이게 돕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 주님의 가라고 하는 말씀의 세 가지로 순종할 수 있는데, 첫째는 가든지 내가 가는 겁니다. 보내든지 대신 보내는 겁니다. 아니면 돕든지. 그래서 가든지 보내든지 돕든지 하라. 한번 따라서 가든지 보내든지 돕든지 하라. 우리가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해가지고 가라고 하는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복음의 전도 현장으로 가라고 명령하셨고, 우리가 이 말씀대로 사는 게 삶의 목적이라는 겁니다. 만약 누가 우리에게 왜 사냐고 묻거든 전도하려고 산다, 선교하려고 산다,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위해 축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따라서 차별하는 마음을 갖지 말자. 우리가 차별하는 마음을 이렇게 가지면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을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는 차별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한때 백인들이 흑인을 잡아다가 노예로 쓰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때 흑인들은, 흑인들은 백인들이 예배 드리는 곳 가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백인은 백인끼리, 흑인은 흑인끼리 이렇게 예배. 그러면 그때 당시에는 성경이 달랐냐? 성경은요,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도 변한 게 없습니다. 똑같은 성경을 가지고 예배 드리는데 성경 보는 그 관점만 달랐던 겁니다.
또 우리가 그 예수님의, 예수님 제자들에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했는데, 그럼 우리는 복음을 전하러 갈 때 민족 우월주의나 종족 우월주의에 빠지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있으면은 예수님께서 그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말씀에 순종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떤 나라에 보면은 아직도 백인 우월주의나 종족 우월주의에 빠져가지고 자신들의 피부색이 다른 인종이나 종족을 차별하는 나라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 우리는 인종이든지 종족이든지 약자든지 간에 차별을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우리나라는 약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차별금지법이 제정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차별금지법은 얼마나 잘 만들어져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나라의 차별금지법은요, 가히 세계적인 수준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정말 약자들을 보호하는 차별금지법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요즘 그 차별금지법 만드는 것처럼 포장을 해가지고 포괄적 뭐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만든 이런 법을 만들려고 시도하고 있는데, 이 법은 어떤 진정한 의미의 차별금지법이 아니고 악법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나라에도 이런 법이 만들어지게 되면, 또 이 법을 시행하게 되면 외국처럼 그 남자가 여자들하고 이제 달리기 시합하러 나간다고 그럴 겁니다. 만약에 내가 남자이지만은 여자인데 나를 이게 차별한다. 그러면 당장 가서 고발하고요, 법적 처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나 여자야 그러고 여자들하고 달리기 시합해하고 우승컵을 거머쥔답니다. 여러분, 남자하고 여자하고 달리기 시합해요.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여자가 무슨 수로 남자를 이겨? 그래도 난, 난 여자야 그러고 나가가지고 우승컵을 거머쥔답니다. 그래도 차별 못해. 그 다음에 여자, 남자지만 여자라고 생각하는 이, 이 사람이 이제 여자 화장실을 막 들어갑니다. 그러면 막 여자들이 막 놀래가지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차별이라고 가서 고발합니다. 그러면 누가 처벌받냐? 여자가 처벌받는 거예요. 그 남자라고 생긴 여자는 당연히 자기가 들어갈 화장실에 들어갔으니까 뭐 문제냐는 거예요. 미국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여탕에 남자라고 생긴 남자인데 여자라고 생각한 사람이 이게 들어갔습니다. 난리가 났겠죠, 난리가. 근데 난리가 나면 안 됩니다. 가만히 있어야 돼요. 만약에 난리가 나면은 차별했다고 그래가지고 고소고발하게 됩니다. 그럼 범죄자가 되어가지고 범법자가 되는 거예요. 처벌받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나라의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게 제정되고 이거 입법 통과되고 가면요, 이제 여러분이 몰라서 그러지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지는 겁니다. 여자 달리기 하는데 남자가 더 뛴다고 그러고, 여자 화장실에 남자가 막 불쑥불쑥 들어가고, 여탕에 남자가 막 불쑥불쑥 들어가도 여러분들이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만약에 차별하게 되면 차별금지법에 의해 가지고 포괄적 차별금지, 여러분이 처벌, 저, 여러분이 처벌. 그러니까 저는 약자를 보호해야 되는 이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요, 저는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혹 그런 게 미흡하다 그러면은 보완도 해야 되고 더 잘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오늘 뭐 차별금지법을 만드는 척하면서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성소수자에 대한 차별금지법은 말씀에서도 벗어나는 거고 우리가 동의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런 법이 안 만들어지도록 여러분이 기도 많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하신 말씀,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민족 우월주의나 또 종족 우월주의나 혹은 이런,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게 되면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런 마음을 우리가 버리고 차별하는 마음을 갖지 않을 때 우리가 그 예수님이 하신 말씀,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백인에겐 전하고 흑인에게는 안 전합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부자에겐 전하고 가난한 사람한테는 안 전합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유식한 사람한테만 전하고 무식한 사람한테 안 전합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는요, 그 대상은 누구든지 겁니다. 피부색이 어떻든지 간에 또는 나라가 어떻든지 간에 우리가 가서 우리 주님이 말씀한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말씀입니다. 따라 지키게 하라. 크게 따라 지키게 하라. 예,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들었다고 다 아멘합니까? 우리가 말씀 들었지만 아멘한 사람보다 아멘하지 않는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우리가 말씀을 들으려고 들었지만 우리가 듣지 않으면은 바리새인처럼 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이게 들었다 그러면은 소화를 시키고 내 삶에 적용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능력이 되고 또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어서 하나님 사람 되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었지만 소화를 시키지 않고 쌓아두게 되면 교만이라고 하는 병이 발병하게 됩니다.
우리가 교만병에 걸리게 되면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이 되고, 말씀을 듣기 싫어하는 사람이 되고, 말씀을 가까이 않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 교만한 사람들 한번 여러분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무슨 얘기를 해도 안 듣는 사람, 교만한 사람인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매주 말씀을 들으면서 혹 내게 말씀이 잘 안 들려지고 있다 그러면 내가 혹시 교만병에 걸린 거 아니야? 그리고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하셨는데, 우리에게, 우리에게는 가르치는 선생님도 있어야 되고 또 선생님이 가르치면 배우는 학생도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배운다고 배운 것을 전부 다 내 삶에 적용하고 활용하고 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 보면요, 그냥 배우는 것만 좋아합니다. 그냥 공부가 좋아서 그냥 공부를 위한 공부만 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문제는 신앙생활도 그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매일 새로운 말씀이나 듣기를 좋아하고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는 게 없는 그런 사람. 듣지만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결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말씀을 들은 대로 결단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도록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유대인들은 바벨론 포로 시절에 안식일을 지키는데 목숨을 걸었습니다. 오늘날 주일 성수에 목숨 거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제가 대전에서 목회할 때 저에게 대전 체육고등학생들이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대전 체육고등학교에 오는 학생들은요, 전국에서 그래도 운동 좀 잘한다 그런 학생들이 선발되었고 그 가는 학교가 체육고등학교입니다. 그래서 그 학교에는 뭐 운동하는 과가 그냥 제가 보기엔 다 있는 것 같아요. 다 있는. 그래서 거기는 이제 학생들이 저에게 나왔는데 그 나온 학생들 가운데는 육상부, 유도부, 역도부, 사격, 특성. 참 제가 어느 날은 그 대전 체육고등학교를 이렇게 비가 쏟아지는 날 그 학교 쪽으로 가다가 봉고차가 이렇게 진흙탕에 빠졌어요. 근데 수렁이라 점점점 빠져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아는 게 우리 학생들밖에 없어갖고 급하게 연락을 했더니 유도부 아이들이 쭈르륵 내려왔는데 선배가 들어! 그러니까 차를 그냥 번쩍 들어가지고 절로. 그래가지고 빠진 차를 그냥 봉고차를 들어가지고 저쪽으로 옮겨. 야, 그래서 유도부들이 세긴 세다. 뭐 흙이 좀 몸에 묻긴 했지만 들어! 그러니까 그냥 차가 들려가지고 저쪽으로 옮겨서.
그랬던 이제 시절이 있는데 그 육상부의 유호경이라는 학생이 이제 저에게 나오면서 한 명 한 명 들어가고 자전 교회가 많이 부흥했습니다. 얼마나 부흥했던지 교회가 뭐 크지 않았습니다만은 학생들이 많이 나와가고 강대상을 뒤로 물리고 제가 벽에 딱 붙어가지고 왜 자리가 좁으니까 그렇게 제가 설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 유호경이란 그 학생이 어느 날 은혜 받고 고삼 때 신학교 가겠다고. 그래, 그런데 학교에서 모든 그 시합을 다 뛰고 난 다음에야 자유를 줘가지고 공부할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도 기도 열심히 해서 합격할 줄 알았나 봐요. 근데 떨어지고 이렇게 그 며칠 지나더니 목사님, 제가 신학교라도 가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니 앞길이 구말인데 무슨 신학교를 가냐. 일 년 더 공부해라. 그래가지고 저희가 그 작은 방에서 그 이게 기거하게 하고 데리고 저희 한 사람이 매일 새벽밥 싸줘가면서 공부했는데, 아, 이 친구가 삼 년 내내 뜀박질반 하나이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아, 이 세상 주일날만 되면은 예배 딱 드리고 그냥 공부도 안 하고 쉬는 겁니다. 그래서 야, 주일날은 오후에 공부 안 하냐? 아, 주일이잖아요. 그냥 쉬겠습니다. 그러더라고. 야, 믿음도 보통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시절을 보냈는데 드디어 이제 에, 예비고사 보는 시간이 돼서 시험 보는데, 시험 공부할 때 수학은요 포기했어. 왜냐하면 그게 단시간 내에 되는 게 아니라, 아이 목사님 전 수학은 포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수학 시험 이제 답은 써야 되잖아요. 근데 숫자로 숫자로 뭐 십 혹은 십오 이렇게 계산해갖고 쓰는 게 있는데 그냥 아무 숫자나 썼대 그냥 이렇게. 근데 그게 맞았어. 그리고 사지선다형 그냥 감동 오는 대로 찍었대. 근데 그것도 맞았어. 그래갖고 수학 점수가요 상당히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채점하는 걸 보고 야, 그거 참 신기한 일도 다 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신학교 가서 졸업하고 지금 저 녹동이라는 데 가서 목회 잘하고 있는 목사님이 계신데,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선생님이 학생을 가르치면 배우는 일에만 열심 내는 학생도 있고, 어떤 학생은 그 배운 거를 자기의 삶에 적용하는 그런 학생도 있습니다. 가르치는 선생의 기쁨은 그 배운 것을 자신의 삶에 잘 적용하는 그런 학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듣고 행치 아니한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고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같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훌륭한 감독은 훌륭한 선수를 만나는 게 행복이고, 반대로 훌륭한 선수는 훌륭한 감독을 만나는 게 축복입니다. 우리가 잘 가르치는 선생도 필요하지만 반대로 잘 배우는 학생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바울은 잘 가르치는 선생이었고 잘 배우는 학생 디모데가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잘 이렇게 가르쳐 줬는데 너희가 내게 배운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왜 우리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을 지켜서 행해야 됩니까? 우리가 말씀대로 하면 말씀대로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으면 내 삶에 적용해서 그 말씀이 정말 그대로 되는지를 확인하는 신앙 되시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말씀을 적용해 봐야 아 이게 정말 이게 말씀대로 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걸 체험하면서 우리의 신앙이 견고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걸 가장 잘했던 사람들이 베리아 사람들입니다. 베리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정말 그러한가요? 확인하는 신앙을 가졌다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게 변함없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배웠다고 다 내 말씀이 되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할 때 비로소 내게 능력이 되고 내게 은혜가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말씀은 따라 함께 가리라. 따라 함께 가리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 말씀에 순종하여 복음전도 현장으로 갈 때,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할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는 사람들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임마누엘 하려고 오셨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이 땅에 오셨지만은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복음을 전한 때, 복음 전하는 현장으로 갈 때, 그리고 가서 가르쳐 지키게 할 때 그와 같은 사람들에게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따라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 혹은 선교사로 나간 사람들이 보면 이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이렇게 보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고국에서는 좀 그 그냥 그냥 그랬는데 아이 갑자기 선교사 나가더니 막 역사가 크게 일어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야, 한국에서 제가 아는 우리 선교사는 예? 강창성 목사님, 나하고 같이 개척했는데 저 풍무동에 해도 해도 목회가 안 돼. 그러더니 저 아프리카 가가지고요 얼마나 목회를 잘하고 있는지, 야, 대단한 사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복음 전하러 갈 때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셔서 역사를 일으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아무것도 걱정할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모든 걸 뒷감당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좀 떠난다. 그러니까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희 모든 걸 책임진다고 주셨던 말씀입니다. 또 예수님 우리와 함께 계시면 거기가 바로 천국이라는 겁니다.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천국이 어딘가? 천국은 한마디로 설명한다 그러면 천국은 눈물이 없고 다시 죽는 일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 없는 것이 천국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 닦아주시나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니라. 다시 말해서 천국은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부족한 게 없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고 설명하시면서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절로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가라고 하는 말씀과 가서 내가 너에게 가르쳐, 가르친 거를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고 하는 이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다시 말해서 천국을 맛보면서 살게 하는 기쁨을 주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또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마귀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마귀와 싸움에서 이기는 거 예수님과 함께 하시면 이기는 겁니다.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님이 친히 싸워서 이길 수 있도록 힘주시는 은혜를 주일 줄로 믿습니다. 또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평안도 우리에게 임합니다. 예수님이 친히 앞서가시면서 우리 앞에 있는 근심 걱정의 장애물을 걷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가라고 하는 말씀이나 또는 가서 지키게 하라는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기만 하면 임마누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는 먼저 예수님 말씀하시는 너희는 가서라는 말씀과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길 주여 축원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모든 것 해결해 주시고 부족함이 없는 천국 생활을 맛보게 하시며 영적인 승리와 평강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순종의 축복 말씀을 들으면 듣고 우리가 순종하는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도록 역사해 주시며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